네, 이번 시간에는 명사절을 아는 문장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문장이 더 큰 문장에 안기는데 명사의 역할을 하면서 안기고 싶은 거죠. 그래서 기존에 있던 어미를 떼고 명사형 전성어미를 붙여서 문장이 명사의 역할을 하는 거죠. 어디서? 큰 문장 안에서. 그죠? 그래서 그때 결합하는 전성어미를 우리가 명사형 전성어미라고 하고 음이나 기가 있습니다. 그리고 명사형 전성어미라고 할 때 전성을 생략해서 명사형 어미라고 할 수도 있고요. 전성 어미 다 생략하고 명사형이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습니다. 다 같은 말이에요. 명사형, 명사형 어미, 명사형 전성어미 같은 말입니다. 어찌됐든 음이랑 기 요 두 가지가 있는데 이 두 가지를 결합해서 문장을 명사로 바꿔주죠. 명사로 바꿔주니까 뒤에 다양한 조사들이 결합해서 문장 안에서 다양한 성분, 문장 성분으로 기능할 수 있습니다. 주격 조사가 붙으면 주어가 되는 거고 목적격 조사가 붙으면 목적어가 되는 거죠. 그죠? 이런 식으로 다양한 조사들과 결합해서 다양한 성분으로 쓸 수 있는 거죠. 예문을 좀 보시면 그 사람이 마을 사람들을 속였다 라고 하는 원래 문장이 있었겠죠. 거기서 다라는 종결어미를 떼고 명사형 전성어미를 붙이니까 이 문장이 뭐가 됐어요? 명사가 됐죠. 그래서 명사 뒤에 조사, 주격조사죠. 여기선 주격조사 이가 붙고 드러났다라고 해서 무엇이 드러났다라는 식으로 문장이 하나의 명사 역할을 합니다. 나머지 다 마찬가지예요. 나는 그가 모범생임, 여기 뒤에는 목적격 조사가 붙었고요. 그 일을 하기가 쉽지 않다. 너의 일이 잘 되기, 이런 식으로 원래 문장이 있었는데 어미를 떼고 종결어미 떼고 전성어미를 붙인 거죠. 그죠? 그렇게 해서 큰 문장 안에 명사절이 안기게 된 겁니다. 그죠? 자, 그러면 명사절을 명사형 전성어미 음과 기 어떤 의미 차이가 있느냐라고 했을 때 음은 뭔가 완료, 그리고 기정, 이미 정해져 있다 라는 의미를 지닐 때 음을 쓰고요. 기는 미완료, 완료되지 않고 미정, 아직 정해져 있지 않을 때의 의미를 지닐 때 우리가 기를 씁니다. 그래서 밑에 예문을 보시면 그는 좋은 시절이 다 지나갔음을 알았다. 이미 다 완료됐으니까 이렇게 쓸 수 있지만 그는 좋은 시절이 다 지나갔기를 알았다. 그죠? 뭔가 미완료됐을 때 기를 쓰기 때문에 지금 이 맥락상에서는 전성어미 기가 어색합니다. 그죠? 그래서 그 밑에 마찬가지로 농부들은 비가 오기를 기다린다. 아직 미완료, 아직 완료 안 됐죠? 그런데 농부들은 비가 옴을 기다린다면 완료됐다는 의미이기 때문에 뭔가 어색하죠. 그죠? 그래서 음과 기의 의미 차이가 좀 있을 수 있다. 물론 이게 서술의 영향을 받아서 예외가 존재할 수도 있어요. 뭐 우수한 성적을 냈기에 위 상장을 수여합니다 라고 했을 때는 우수한 성적을 이미 냈죠. 그런데 또 기가 결합하고 막 이렇게 됩니다. 그 이유는 왜 그래요? 서술의 영향을 받기 때문입니다. 뭐 일반적으로 완료, 미완료의 의미를 가지고 구분할 수 있지만 어쨌든 개별 문장에서 서술의 영향이 가장 크다는 걸 알 수 있죠. 그래서 뭐 이런 것들은 그냥 참고로만 알아두시면 됩니다. 네, 그럼 다음 시간에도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